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이십일 학번 신유미, 윤정씨, 벌써 이 학기가 시작됐어요.
최은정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입학 이후 학교 생활을 하며 사용했던 한양여자대학교 관련 애플리케이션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애플리케이션들이 아직은 익숙하지 않을 이십이 학번 분들과 익숙하게 사용하고 있지만 숨은 꿀팁들을 만나보지 못했던 재학생분들에게도 모두 유익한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엘엠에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과제 제출과 코로나십구로 인한 비대면 수업 등 수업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쉽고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직접 일정을 확인하지 않아도 엘엠에스를 통해 매번 알림을 받을 수 있고 엘엠에스 하나로 해야 할 것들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학생들에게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엘엠에스는 컴퓨터로도 확인할 수 있으며 모바일과 큰 차이가 없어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엘엠에스에 접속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왼쪽에 보이는 정보 서비스에서 e클래스 시스템을 선택하여 접속할 수 있습니다.
엘엠에스는 할 일을 과제 강의뿐만 아니라 비대면 시험, 팀 프로젝트까지 있어 가장 중요한 애플리케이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세부적으로 나눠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바로바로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궁금한 점이 생겼을 때는 교수님께 연락을 드릴 수 있는 쪽지 기능과 오늘의 시간표, 공지사항까지 확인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강 신청을 할 수 있는 한양여대 수강 신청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수강 신청 외에도 졸업 자가진단을 통해 자신의 학점을 세세하게 분석할 수 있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융합 전공과 계절학기 또한 동일한 방법으로 신청할 수 있으며 학점과 관련 공지사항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학기 개강 후 공지사항을 통해 수강 신청 안내를 따라 자신이 원하는 과목과 시간을 확인한 후 신청 버튼을 클릭하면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융합전공 신청은 타과 학생들과 같이 듣는 수업이므로 인원수 제한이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하이유톡입니다.
하이유톡은 학기가 시작되면 모든 수강 과목에 단톡방이 개설되고 교수님과 조교님들께서 중요한 공지를 보내주기도 하고 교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중요 수단입니다.
또한 과목별로 단톡방이 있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채팅을 통해 빠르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하이유톡을 들어가면 바로 전체 소식이 뜨게 됩니다. 전체 소식에선 교수님과 조교님들께서 올리신 학과에 대한 중요한 사항과 정보들을 볼 수 있습니다.
채팅창을 누르게 되면 본인이 해당한 단톡방과 공지사항을 빠르게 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재학기간 중 자기개발 및 경력개발 활동에 능동적으로 참여한 학생들은 일정 점수의 마일리지를 부여받게 됩니다.
다양한 활동을 통해 부여받은 마일리지는 캠퍼스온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모바일로 간편하게 볼 수 있습니다. 마일리지와 캠퍼스온에 대한 설명은 비서인재과 공식 유튜브 통합 마일리지 영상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오늘 준비한 한양여자대학교 관련 애플리케이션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유익하셨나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한양여자대학교 재학생분들의 학교생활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뵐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